사랑하고 그 경험을 사랑하는 분이 돼서 여기를 방문해서 전통과 경험 있는 그런 분들과 같이 대화한다는 것에 대해서 지극히 영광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어, 개헌의 공감대를 갖기 위해서 이게 시대적 소명으로 생각하고 아까 제가 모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정치, 죽어가는 정치를 다시 살려야 하는 어, 음, 숙제, 또 하나는 개헌을 통해서 좀 더 민주적인 나라를 만들어야 될 숙제, 이것을 하시겠다는 굳건한 의지가 있어 대단히 만족스럽고 기분 좋습니다.
저 정대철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헌정회는 여야 막론하고 정말 화합의 정치의 표본을 보여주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은 새로운 헌법은 화합과 분권의 정신을 되살리는 정, 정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헌정회에서 불러주셔서 너무 고맙고 여기서 제가 많은 걸 배우고 이번 개헌을 통해서 시대를 바꾸고 다시는 국민들께서 이런 적대적인 공생의 정치를 겪지 않으시도록 하겠다는 다짐을 하고 갑니다. 제가 음, 선배님들께 많이 배우고 좋은 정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그래.
배우는
질문 있습니다. 질문.
한 가지 질문 있대.
실제로 질문을
어, 이제 질문 있대, 뭐야?
아,
지금 실질적으로 아까 전에 말씀 주셨을 때 이재명 대표를 제외한 지금 여권의 조기 대선에 출마하는 뭐 대선 주자라고 쉽게 얘기하겠습니다. 다 분, 지금 개헌을 이야기, 이야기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재명 대표 설득을 위해서 좀 어떤 활동하실지에 대한 이야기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헌정회에 온 겁니다. 어, 지금까지 개헌의 문제는 그냥 정치인들이 늘 대선을 앞두면 누구나 하는 얘기 정도로 어, 일식집에서 나오는 기본찬 정도, 뭐 그러다 마는 일로 국민들께 생각하셨는데요. 스물아홉 번의 탄핵 시도와 계엄까지 겪은 이 상황에서 이 체제로 가면 시대 교체가 아니라 선수 교체만 하게 되면 싸움이 더 잔인해지고 엄혹해지고 국민이 더 힘들어질 겁니다. 국민들께서 이제 진짜 필요하다고 느끼실 텐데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게 정말 될 수 있느냐라는 가능성의 문제거든요. 여기 헌정회 어르신들과 그리고 여야의 많은 정치인들이 정말 시대를 바꿔야 하겠다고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표만 자기 오 년 동안 범죄 피하겠다고, 피하겠다고 저러는 건데요. 어, 그런 마음 자세를 국민들께서 결코 받아들여 주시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재명 대표가 얘기할 그 두 가지. 탄핵을 희석시킨다. 그러는데 탄핵이 지금 거의 저 재판 결과만 나오게 돼서 그 말이 쑥 들어가고 요새 말 바꿔서 내란을 종료가 되지 않는다. 그런데 네, 그것도 추상적인 아마 탄핵하고 탄핵이 내란을 전제로 했다면 어, 그 무슨 말이냐 그것도 또 얘기가 안 되는데 어, 하여간 그 일월 달에도 내가 저 직접 그 한, 한 삼십 분 어, 일월 십 며칠 날에 했는데 어, 연구를 하겠다고 그래요. 근데 아직도 연구 기간이 너무 길어서 빨리 연구 기간이 이제 끝났으면 좋겠다는 것이 내 생각이고 계속해서 어, 정말 아까 말씀대로 딱 이 민주당에서도 대선 후보로 거명되는 사람 거의 다가 거의 다가 아니라 완전히 다가 다 개헌 어, 찬성론자인데 그 이재명 대표만 지금 머뭇거려서 반대 그 자기가 내 전화를 하니까 반대한다는 소리는 전혀 없어. 그 조금 생각해보자, 뭐 천천히 합시다, 뭐 이런 뜻이니까. 그러나 이건 화급하다. 아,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리고 이때 두 가지 대통령 하기 전에 이게 지금 어, 시, 우리 십이월 삼일을 다시 연상해 보면 이게 또 그렇게 될 가능성이 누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 팔십칠 년 이후 삼십팔 년 동안 여덟 번 대통령이 똑같이 공약 찬성 약속 다 해놓고 다 안 했거든. 꽁꽁 건져졌단 말이야. 이번에도 또 그럴 가능성이 이게 경험 법칙상. 그래서 반드시 미리 해야 어, 효과가 있지 않겠는가 그 생각에서 똑같은 반복입니다만 이재명 대표를 우리가 좀 어떤 방법으로 좀 설득을 하려고 그러고 그러고 있는 중입니다.
전 국민이 어, 이재명 대표 한 사람을 설득할 필요는 없는 것 아닙니까? 전 국민을 위한 개헌이고요. 어, 결국은 어, 시대교체의 시대정신으로 국민들께서 지지해 주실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대표님, 이번에 조기 대선 이뤄질 경우에는 이번 임기는 삼 년으로 하겠다고 말씀 주셨는데 그 취지 다시 한번만 설명해 주세요.
어, 여기 선배님도 계시지만요.
대표님 계신데는
제가, 제가 아직 그, 그 취지는 뭐 조기 대선을 전제로 말씀드린 건 아닙니다만 저는 어, 선배님들 생각하고 비슷합니다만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지금 국회의원 선거와 대통령 선거 임기를 맞춰서 책임 정치를 구현해서 서로 간에 물붙은 대로 한번 사 년 맡겨보는 겁니다. 사 년 맡겨보고 긴 기간이 아니거든요. 평가하고 바꾸고 그 과정에서의 갈등과 적대적인 정치로 인한 소모에서 벗어나 보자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 년의 임기를 맞추기 위해서는 어, 이번에 되는 사람이 삼 년 하고 내려온다는 결심이 필요합니다. 나는 다 해먹고 나서 그 다음부터 하겠다. 매번 이런 생각 때문에 개헌이 실현되지 못해서 이번에는 반드시 바꿔야 합니다. 이런 일을 또 국민들께 겪게 해버릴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표님, 현안 관련해서 하나만 더.
어, 그러면, 그러면 들어가신 다음에
오케이. 여기 좀 물어보세요. 네. 오케이. 자,
인사드려야지.
아니, 근데 자, 그래요.
평상시에도 많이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